핑크퐁.
슈퍼구조대!
출동! <laughs> 핑크퐁 슈퍼구조대!
경찰차 출동! 도둑을 잡아라!
저 황금 램프만 있으면 난 부자야. 그런데 레이저 보안 장치라니, 혹시라도 잘못 건드리면 바로 경찰차가 출동하겠군. 자, 그럼 실력 발휘 좀 해볼까. 호요, 호요요요, 호야, 우와, 아저저저, 야, 후, 야, 성공! <laughs> 여이여이호, 나는 천재야. 어떡하지? 안 돼!
요이요이호 요이요이헤이 요이요이호호 요이요이헤이. 경찰차 출동!
삐뽀 삐뽀 용감한 경찰차, 위험할 땐 달려오죠. 도둑이 나타나면
꼼짝마, 널 체포한다!
삐뽀 삐뽀 용감한 경찰차.
요이요이호 요이요이헤이 요이요이호호 요이요이헤이.
삐뽀 삐뽀 고마운 경찰차, 도움 필요할 땐 달려오죠. 도둑이 나타나면
꼼짝마, 널 체포한다!
삐뽀 삐뽀 용감한 경찰차.
요이요이호 요이요이헤이 요이요이호호 요이요이헤이 요이요이호 요이요이헤이 요이요이호호 요이요이헤이. 널 체포한다! 정말 날쌘 도둑이었어. 하지만 이 루저는 절대 놓치지 않지. <laughs> <laughs> 어? <laughs>
슈퍼구조대 출동! 우와, 여긴 건물도 정말 크고 차도 진짜 많다.
조심해요! 조심! 다들 비켜요! 바퀴가 멈추질 않아.
어떡해, 브레이크가 고장났나 봐.
도와주세요!
슈퍼구조대 출동이다!
소방차, 소방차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소방차, 소방차 도와줘요.
빠르게 불을 끄자. 용감한 소방차 출동 완료!
구급차, 구급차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구급차, 구급차 도와줘요.
괜찮아, 나만 믿어. 다정한 구급차 출동 완료.
헬리콥터, 헬리콥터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헬리콥터, 헬리콥터 도와줘요. 목표 조준! 멋진 헬리콥터 출동 완료! 경찰차, 경찰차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경찰차, 경찰차 도와줘요.
더 빠르게 앞으로. 정의로운 경찰차 출동 완료.
포이포이 핑크퐁!
출동!
소방차!
경찰차!
구급차!
헬리콥터!
슈퍼구조대 출동 완료!
우리는 최고의 슈퍼구조대. 우리는 최고의 슈퍼구조대. 언제든 어디든
출동! 슈퍼구조대!
<laughs> 핑크퐁, 네 덕분에 많은 친구들을 구했어. 고마워.
정말 고마워.
앞으로 함께 이 도시를 지켜주지 않을래?
우와, 물론이지.
나.
학교에 불이 났어요.
도와주세요.
친구들, 건물에 불이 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다 함께 화재시 대피 요령에 대해 배워보아요. 큰일 났어! 불이야!
소방차 출동 준비!
불이야 불이야 도와줘요. 불났어요. 걱정 마 괜찮아 안전하게 대피해요.
천천히 차례차례 비상구로 가요. 엘리베이터 안 돼요. 계단을 이용하세요. 손잡고 고개 숙여 코와 입 막고서
다 함께 안전하게.
비키세요! 비키세요!
불이야 불이야 도와줘요. 불났어요. 걱정 마 괜찮아 안전하게 대피해요.
천천히 차례차례 모두 다 나왔나요? 아니요, 어디 갔나? 한 명이 어디 갔지? 슈퍼드론 모든 층 빠짐없이 확인해.
다 함께 안전하게. 불이야 불이야 도와줘요. 불났어요. 걱정 마 괜찮아 안전하게 대피해요.
여기 여기 있어요. 저 좀 도와주세요. 어떡해 무서워 도와주세요. <laughs> 여기야 찾았어. 지금 바로 출동 준비.
다 함께 안전하게.
엘리베이터는 3층에 있어.
불이야 불이야 도와줘요. 불났어요. 걱정 마 괜찮아 안전하게 대피해요.
불을 꺼야 해. 친구가 위험해요. 좋았어, 지금이야. 빨리 구하러 가자. 걱정 마, 괜찮아. 도와줄게. 호이호이 핑크퐁.
불이야 불이야 도와줘요. 불났어요. 걱정 마 괜찮아 안전하게 대피해요.
어서 빨리 나가자. 나만 믿고 따라와. 다 왔어, 여기야. 도움을 요청하자. 소방차 이쪽이야. 사다리를 올려줘. 준비됐지? 점프!
불이야 불이야 도와줘요. 불났어요. 걱정 마 괜찮아 안전하게 대피해요. 이젠 모두 안전해요. 정말 정말 고마워요. 슈퍼구조대와 함께라면 문제없어. 고마워요. 예!
얘들아, 명심해. 불이 났을 땐 절대로 엘리베이터를 타선 안 돼. 대피할 때는 꼭 계단으로 가야 해. 이게 우리가 화재 안전 수업을 하는 이유야.
죄송해요. 구해주셔서 감사해요.
언제나
안전하게 슈퍼구조대!
아야 아야, 도와주세요. 어? 긴급 상황이야. 핑크퐁
포레스트 출동!
아야 아야 아파 도와주세요.
응, 응, 응.
아야 아야 아파 치료해주세요. 응, 응, 응.
무슨 일이니?
컵을 잡으려다 넘어져서.
오? 오?
아야, 발목에 화상을 입었어요.
화상 위에 액세서리 있을 땐 먼저 제거해요.
고마워요, 슈퍼구조대.
아야야 아파 도와주세요.
응, 응, 응.
아야야 아파 치료해주세요.
응, 응, 응. 무슨 일이니?
신기한 다리미 만지려다가 어? 어? 아야! 뜨거운 연기에 손이 데었어요.
물집은 터뜨리면 안 돼요. 붕대로 감싸요.
고마워요, 슈퍼구조대.
이제 다 나았니?
네, 슈퍼구조대 덕분이에요. 감사해요.
앞으로는 뜨거운 건 절대로 만지지 않을 거예요. 그래! 뜨거운 건 항상 조심 또 조심해야 해. 폴폴 연기가 나고 있다는 것은 뜨겁다라는 뜻이야. 뜨거운 컵이나 다리미는 절대 만지면 안 돼. 만약 뜨거운 것에 대었다면 시원한 물을 부어 식혀줘야 해.
상처가 난 곳에 액세서리를 끼고 있다면 조심히 벗겨내고 상처 위에 물집이 생겼다면 절대 터뜨리면 안 돼. 언제나 안전하게 슈퍼구조대!
슈퍼구조대!
레디! 로저! 포레스트! 클라우디아! 핑크퐁 슈퍼구조대!
레디, 준비됐어?
응, 준비됐어.
좋아. <laughs> 구독 버튼 누르기 미션 완료!
구독 버튼 누르기 미션 완료!